여러분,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책을 읽다가 불쑥 떠올랐던 게 옛날에 그 인터넷에서 읽었던 그 돈으로 살 수 없는 여덟 가지 그런 글을 읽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자, 한번 들어보십시오. 돈으로 집은 살 수 있지만 가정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침대는 살 수 있지만 잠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시계는 살 수 있지만 시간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책은 살 수 있지만 지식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지위는 살 수 있지만 존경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약은 살 수 있지만 건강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피는 살 수 있지만 생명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친구는 살 수 있지만 친구의 사랑은 살 수 없습니다. 이게 지금 마이클 샌델 교수가 말하는 그 책 제목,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 바로 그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그 여덟 가지 항목을 보면서 이 돈으로 집은 살 수 있고 침대는 살 수 있고 시계는 살 수 있고 책은 살 수 있지만, 그러나 돈으로 이 평안을 상징하는 잠은 살 수가 없고 건강은 살 수가 없고 생명을 얻을 수 없다. 아, 그러면 이 신앙생활이라는 게 뭐냐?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그것을 추구하는 게 이게 신앙생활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우리가 우리 신앙생활을 점검할 때 나는 이 신앙생활을 통해 뭘 추구하느냐, 그 돈으로 살 수 없, 돈으로 살 수 있는 물질적인 것밖에는 추구하는 게 없으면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그만큼 지금 저질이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이 절대 돈으로는 살 수 없는 그것을 추구하는 것이 점점 점점 확장이 되고 있다면 내 신앙이 지금 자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서 제 신앙도 점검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그러고 보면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그 돈으로 살 수 없는 본질적인 것을 추구하는 것이다 보니까 이 마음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 마음이 어떤 자세, 이 마음의 동기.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교역자들에게 종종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뭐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는 그것들을 이렇게 압축하고 압축하고 압축하면 딱 하나로 요약될 수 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많지 않습니까? 뭐 이것도 하지 마라, 저것도 하지 마라, 이것도 해라, 저것도 해라, 많은 걸 요구하시는데요. 그걸 다 압축하고 압축하면 딱 한마디로 압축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엑기스는 딱 하나예요. 너 마음을 다오. 내 마음을 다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새벽에 일어나 묵상을 하다가 가끔씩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 새벽에 일어나 주님 앞에 묵상하며 나아가면은 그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아요. 이 목사, 네 마음을 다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이 자라간다고 한다면 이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을 소중히 여기고 이 눈으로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귀하게 여기는 그 가치를 생각을 하고, 그러다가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도 그렇고요, 우리와 우리 사이, 인간과 인간 사이에도 이 마음을 주고 이 마음을 받는 일을 귀히 여기는 이런 열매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부목사님들에게 원하는 거 정말 없습니다. 가끔씩 후배 목사님들이 오랜만에 그 저를 찾아와 가지고 막 그 무슨 홍삼 엑기스 같은 거 사갖고 오면은요, 그게 뭐 별로 반가운 정도가 아니고 전 너무 싫어요. 그게. 이게 돈도 없는 부교역자 생활을 하면서 뭐하러 이렇게 비싼 걸 마음으로 그냥 환불해라고 그러고 싶은 마음이에요. 그 무슨 손에 들려진 그 선물이 반가운 게 아니에요. 그 사람 자체가 반가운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보니까 가끔씩 이제 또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상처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미국 유학가 있는 제가 아끼는 후배인데, 아, 참 고맙게 늘 제게 마음을 줘요. 메일로 근황을 소개하고, 목사님 힘들 때 그 목사님 설교를 통해 이렇게 이렇게 제가 참 회복이 됐습니다, 막 그런 격려의 글도 보내오고 정기적으로 그렇게 제게 마음을 주던 교역자가 있었는데요. 이분이 이제 유학 생활을 끝나고 한국으로 귀국해가지고는 또 이제 찾아와서 인사를 하고 또 메일을 나누고 그렇게 마음을 주는 교역자가 있었는데, 이제 유학을 끝내고 한국으로 왔는데 교회가 이제 잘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목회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분이 고뇌를 하다가 개척을 한 거예요. 완전히 맨 땅에 헤딩하기예요. 후원해주는 데가 한 군데도 없으니까요. 자기 집에서 이제 개척을 시작한 거예요. 여러 번 그 과정에서 저를 찾아와서 이제 기도 부탁을 하고 그랬기 때문에 저도 이제 마음을 갖고 기도를 했는데, 바로 그 즈음이에요. 이 하나님이 일하시면 참 놀랍습니다. 아, 분당 우리 교회 어떤 권사님 한 분이 저를 찾아오시더니 엄청난 돈이에요. 일억 원을 내놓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거 목사님 어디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쓰십시오. 그래서 제가 그 돈을 우리 사무장을 통해 가지고 교회 헌금에다가 접수를 하고 그 권사님께 여쭈어봤습니다. 권사님, 이 어마어마한 돈인데 이거 어디다 쓰기를 원하십니까? 이 목사님이 그냥 알아서 하시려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퍼뜩 떠올랐던 게 그 후배 교역자였습니다. 지금 이 개척을 하고 자금이 없어가지고 집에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게 얼마나 요긴하게 이 헌금이 쓰이겠나. 또 그분은 제가 신뢰할 수 있는 목사님이거든요. 그래서 권사님께 이래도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 좋네요, 그렇게 하시라 그러더라고요. 그냥 막 얼마나 마음이 기쁜지 바로 그 목사님께 전화를 해서 이제 오라고 그랬어요. 그리고는 이제 이 헌금에 대한 설명을 하고, 우리 교회에서 이제 그, 그 권사님의 목적 헌금이니까 이거는 바로 이제 전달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계좌 이체로 헌금해 주겠다고 그렇게 잘 전달이 됐습니다.
아, 근데 그러고 나서 참 이해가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딱 그렇게 일억 원이 전달되고 나서 그 목사님이 더 이상 저한테 연락을 안 하는 거예요. 뭐 전화도 안 오고 메일도 안 오고 뭐 찾아오지도 않고, 가끔씩 소문으로 이제 아, 교회가 잘 되고 있다, 또 워낙 또 신실한 분이니까. 그래서 제가 마음으로 아, 날 위해서 그래주는 거지, 바쁘고 그러니까 자기라도 날 배려해 주느라고 그런 거지라고 억지로 내가 그렇게 이해를 하는데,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가슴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도 그렇지 매일 한 통 보낼 수 있는데, 아니, 계속 이제 시간이 갈수록 자꾸 내 마음에서 이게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이제 나쁜 공상이 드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은 애당초 나라는 인격을 귀히 본 게 아니고 나 큰 교회 목사니까 내 손에 들려져 있는 떡을 쳐다보고 처음부터 다가온 건가? 이런 그 사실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런 못된 생각까지 제 마음에 자꾸 들더라고요. 제가 지난주에 설교를 준비하다가 문득 그 일이 떠올랐던 것은요, 그 목사님에 대한 마음 때문이 아니에요. 그 목사님에 대한 원망을 내가 지금 말하자는 게 아니고요. 그건 다 정리가 됐는데 그 과정에서 그분에게 좀 섭섭한 마음을 가지면서 너무너무 중요한 영적인 사실을 내가 하나 깨닫게 된 거예요. 그날도 이제 마음이 좀 섭섭해지는 생각이 들던 그 어간인데 불쑥 내 마음에 드는 생각이 뭐냐면, 이게 혹시 하나님을 향한 내 태도가 아닐까? 이게 여러분의 태도 아닙니까? 수능 시험을 앞에 놓고 있으면 막 덕달같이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좋은 대학 보내주시옵소서, 찍는 것마다 다 맞게 주시옵소서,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다가 수능 딱 끝나고 나면은 그 목사님이 저한테 그랬던 것처럼 끝! 뭐 연락도 없고 관심도 없고. 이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태도 아닌가? 하나님이 이찬수 목사에게 이런 모습을 혹시 섭섭해하지는 않을까? 이게 저에게 너무너무 큰 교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그 목사님이 고마워지더라고요. 목사님이 이 교훈을 내게 주시려고 의도적으로 그런 건 아니겠지만 내가 이 교훈을 얻게 됐구나. 여러분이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지 않으세요? 내 마음을 다. 우리의 신앙은요, 하나님 손에 들려져 있는 떡 잘 보여가지고 저거 내가 얻어먹어야지. 또 반대로 하나님 손에 들려져 있는 회초리가 무서워가지고 지옥 갈까봐. 그거 아니에요. 모든 신앙생활의 동기는, 그래서 우리가 자꾸 이런 고백을 해드려야 돼요. 저는 하나님 손에 들려져 있는 떡을 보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손에 회초리가 무서워서가 아니고 저는 주님이 좋습니다. 내 마음을 다, 내 마음을 다.